겨울이 시작되면 참새들은 생존을 위해 무리를 지어 생활합니다. 무리를 지어 생활함으로써 체온 유지, 먹이 찾기, 천적 방어, 번식, 사회적 상호작용 등 다양한 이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행동은 참새의 생존과 번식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겨울철에는 먹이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참새들은 무리를 지어 먹이를 찾습니다. 무리를 지으면 더 넓은 지역을 탐색할 수 있고 서로 정보를 공유하여 먹이를 발견할 확률이 높아지죠. 참새는 사회성이 높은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무리를 지어 생활하면서 서로 소통하고 사회적 관계를 형성합니다. 이러한 사회적 상호작용은 참새의 스트레스를 줄이고 건강한 삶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